저희 화장실 램프 등이 나갔습니다. 컴퓨터 관련해서는 뭐 사실 뭐 연관성은 없는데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거 촬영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남성분들은 90% 이런 게 관심이 많아서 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여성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그냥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신 다음에 이거 그냥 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등이 있어요. 이거 등을 제거할 때는 꼭 이렇게 불을 끈 다음에 제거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일단 껐거든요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돌리시면 좀 뜨거우니까 사실 장갑을 끼시거나 아니면은 이 불을 켰을 때 한 불 켜고 나서 끄고 나서 한 몇 분 뒤에 아니면 장갑 끼시거나 몇 분 뒤에 제거를 하시기 바랍니다. 철물점에 가시면은 이 램프라고 해가지고 와트만 25와트, 원래 기존 건 20와트였거든요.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한 2, 3천원이면 살 수 있는데 인터넷은 2,000원에 배송비 2,500원, 두 개 하면은 4,000원, 배송비 2,500원 하면은 6,500원인데요. 동네 철물점 가서 두 개 사시는 게 더 저렴하지 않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기에다 부가세까지 붙여버리니까. 아무튼 요거 적당한 거 구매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열어가지고 아까처럼 반대로 돌리기만 하시면 됩니다. 이 오른쪽 게 기존에 있는 거고 이게 오늘 산 거거든요. 길이가 약간 긴 거 빼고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규격만 똑같으니까 이걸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, 다행히 이 길이가 원래 기존 거는 요 정도였거든요. 근데 요 정도 좀 길긴 한데 양쪽 다 잘 들어가서 다행히 잘 맞추긴 했습니다. 제 채널과는 연관성은 없는데 이거 등 갈아 끼는 거 사실 아무 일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무서워하고 겁먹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맞는 거 구매하셔서 끼시면 됩니다.